안녕하세요. 결혼한 지 오 년 차에 딸아이 하나를 키우고 있는 삼십 대 후반의 워킹맘입니다. 집안일을 하면서 다른 분들의 사연을 재밌게 듣곤 했는데 오늘은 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바로 저희 남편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저희 남편은 사람이 게으른 건 아닌데 매사 성의가 부족하달까요? 그리고 그런 남편을 더는 제가 받아주질 못하겠어서 이번에 제대로 본때를 보여줬습니다. 생각해보면 연애 때부터 결혼할 때도 그렇고 남편은 늘 수동적인 사람이었어요. 뭔가를 먼저 하자 하는 적이 없었고 하다못해 뭐가 먹고 싶냐고 물어도 아무거나 괜찮다고 대답하는 식이었지요. 근데 연애 때는 그런 남편의 태도가 저를 배려해서 그러는 줄 알았습니다. 저는 제 의견이 확실한 사람이었기에 남편의 그런 뜨뜻미지근한 반응이 처음엔 오히려 다행이다 싶기도 했고요. 물에 물 탄 듯 술에 술 탄 듯 그런 느낌이라고 해야 할지 아무튼 싸울 일이 없으니까 좋았거든요. 그런데 결혼을 하고 아이가 생기니까 그런 남편의 성격이 좋기만 한 게 아니대요. 제가 전업주부면 모를까 육아휴직을 제외하고는 계속해서 저도 맞벌이를 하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여전히 육아도 그렇고 살림도 그렇고 집안 대소사를 챙기는 것도 그렇고 전부 다 제가 먼저 나서서 이렇게 하자 저렇게 하자 해야만 남편이 따라오더라고요. 한마디로 무슨 상황이건 간에 제가 나서지 않으면 진행이 안 되던 거지요. 그러니 하루하루가 어떻게 가는지도 모를 만큼 피곤함의 연속이었어요. 그래서 결국 결혼에 첫 돌진하고 남편한테 육아든 살림이든 뭐든 하나만 좀 도와달라고 부탁을 했는데 남편이 회사 일이 너무 많아서 다른 데다 신경 쓸 여력이 없다며 제 부탁을 단칼에 거절하더라고요. 남편의 무신경한 반응에 마음이 많이 상했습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알겠다 한마디 하고 물러나기엔 제가 정말 힘들었거든요. 그래서 제 나름대로 머리를 써보기도 했네요. 한 번은 아이와 남편만 남겨두고 제가 외출을 해봤어요. 외출이라고 해봤자 혹시 모를 상황이 걱정돼서 집 앞 카페에 가 있던 게 전부지만 어쨌든 남편이랑 애랑 둘만 남겨두고 나오면 남편이 애를 좀 봐주겠지 하는 믿음은 있었네요. 하지만 웬걸 밖에서 딱 두 시간 있다가 집에 들어갔는데 그새 어머님이 와 계시더라고요. 남편이 애 좀 봐달라며 어머님을 불렀답니다. 저희 남편은요, 안방에서 자고 있었어요. 그 꼴을 보고 나니까 저도 모르게 눈물이 나대요. 오죽하면 제가 어머님을 붙들고 저 사람 때문에 너무 힘들다고 어머님이 따끔하게 한마디 좀 해주시면 안 되냐고 하소연을 했다니까요. 그런데 어머님은 남자라서 그런 걸 모른다, 아버님을 닮아서 무뚝뚝해서 그런 거다, 이참에 네가 좀 가르쳐봐라 라는 입에 발린 말씀만 하는 거예요. 그리고는 남자는 여자하기 나름이라면서 저더러 남편한테 너무 떽떽거리지 말라나요. 솔직히 어머님이 실제로는 아무 말씀도 안 하실지라도 제 앞에서 말 한마디라도 우리 며느리 고생이 많다, 내가 아주 혼쭐을 내줄게 해주셨으면 저 솔직히 지금까지도 참고 살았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이따금씩 어머님한테 기대서 위로받는 정도로 만족하고 남편을 그저 저 인간은 원래 저런 인간인가 보다 생각하고 살았을 거예요. 하지만 어머님은 한마디로 남편이 그 모양인 건 정상이고 제가 너무 많은 걸 바란다는 듯이 말씀을 하셨거든요. 그리고 그게 너무 서운하고 섭섭하더라고요. 그래서 어머님더러 자기 자식을 두 시간도 못 봐서 어머니 부르는 게 정상이냐고 한마디 해버렸네요. 한번 그렇게 어머님한테 내지르고 난 후로는 반쯤은 포기한 마음으로 살았습니다. 애 때문에 이혼은 생각도 못했고요. 그런데 포기를 했다고 말은 했지만 저는 밀린 집안일과 육아로 혼이 빠져나갈 듯 바쁜데 혼자 소파에 드러누워 티비나 보면서 낄낄거리는 남편이 눈에 보일 때면 이따금씩 울화가 치밀었지요. 그래서 결국 작년 말쯤에 다시 한번 남편에게 진지하게 이야기를 했어요. 내가 혼자 고생하는 걸 보면 어떻냐고, 도와주고 싶다거나 하다못해 내가 피곤하겠다는 생각이 안 드냐고 물었네요. 그랬더니 한다는 말이 제 성격이 문제랍니다. 안 해도 되는 걸 굳이 일을 벌리니까 힘든 거 아니냐면서 단순하게 대충대충 살자대요. 그리고 남편이 말하는 대충대충이란 건 여행할 필요 없다, 티비에서 방방곡곡 다 보여준다. 맛집이나 동네 식당이나 자기는 뭘 먹어도 맛이 비슷해서 안 가도 된다. 애 데리고 키즈카페 뭐 타러 다니냐, 손에 핸드폰 들려주면 좋아한다. 어차피 계절은 계속해서 돌아오는데 계절마다 옷 정리는 왜 하냐. 어이가 없었지요. 남들 하는 만큼만 능력되는 한도 내에서 즐겁고 가정에 도움이 되는 쪽으로 노력을 한 건데 남편 눈에는 다 쓸데없는 짓으로 보였던 모양이었으니까요. 그리고 남편은 계속해서 자기는 저처럼 안 살았어도 지금 이 나이 때까지 문제없이 잘 지냈답니다. 그리고는 앞으로 서로 사는 방식에 간섭하지 말자는 거예요. 각자 생활 방식이 다른 거니까 인정하고 존중해주자고요. 솔직히 이야기를 듣는 내내 오만정이 다 떨어지는 기분이었어요. 그래도 혹시나 하는 마음으로 남편에게 물었습니다. 아무리 성격이고 생활 방식이어도 나와 애를 위해서 조금이라도 달라져 줄 수는 없는지, 노력해 줄 수는 없는 거냐고요. 하지만 남편은 자기 스스로 필요하다고 느껴지지가 않는데 어떻게 달라지겠냐면서 자기한테 희생을 강요하지 말라대요. 그리고 그때 이런 인간을 어떻게든 끌고 가보려고 한 제 스스로가 한심하게 느껴지더군요. 그래서 그때부터는 저도 입을 닫아버렸습니다. 그리고 이후로 아이에 관한 일이고 상황이 정말 어쩔 수가 없을 때만 남편을 좀 터치하고 나머지는 저도 손을 놨어요. 지난 어머님 생신 같은 경우도 원래대로라면 제가 먼저 나서서 어디 근사한 레스토랑에 예약이라도 해서 자리를 만들었을 거고 케이크에 선물도 준비했을 테지요. 하지만 아무것도 안 했습니다. 물론 남편이 뭐를 하자고 말을 한다면 그렇게 따라줄 의향은 있었어요. 그런데 어머님 생신 당일날 아침에도 남편은 뭐를 어떻게 하자는 말이 없더라고요. 설마 어머님 생신을 기억 못하나 싶었지만 괜히 또 물어봤다가 기분 나쁜 소리라도 들으면 제 손해잖아요.
그래서 에라 모르겠다 알아서 하겠지 하는 생각으로 나서지 않고 그냥 기다리고 있었어요. 그랬더니 오후나 되어서야 신우한테 전화가 왔습니다. 어머님 생신인데 어째서 다들 아무 말이 없냐면서. 그리고는 일단은 밥이라도 같이 먹게 시댁으로 오라고 하더라고요. 그렇게 시댁으로 향하니 남편은 안 보였어요. 신우가 저더러 케이크는 안 사왔냐 하길래 네 하고 말았지요. 그런데 신우가 제가 평소 같지 않은 걸 느꼈는지 저더러 자기 동생 그러니까 남편하고 싸웠냐입니다. 싸운 건 아니었으니 아니라고 했어요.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 신우로부터 연락을 받았는지 남편이 왔더라고요. 남편이 제 눈치를 쓱 보더니 신우가 물었던 것처럼 아무것도 준비 안 했냐고 묻대요. 그래서 제가 준비는 뭘 준비하냐고 그러는 당신은 했냐고 물었어요. 그러자 남편이 약간 당황한 눈치로 지갑에서 주섬주섬 오만 원짜리 몇 장 꺼내서 어머님한테 드리더라고요. 그리고 얼마 후 제 생일이었는데 역시나 남편은 아무 얘기가 없었습니다. 보나마나 기억을 못한 거란 생각이 들었지요. 하지만 구차하게 오늘 나 생일이야 축하해줘 그런 소리를 하고 싶은 생각도 없었고 선물 같은 거 받고 싶은 마음은 더더욱 없었거든요. 그래서 애만 데리고 친정 부모님하고 같이 부산으로 일박 이일 여행을 갔어요. 참고로 친정 부모님은 제가 남편과 사이가 안 좋은 걸 어느 정도 알고 계셨습니다. 하도 말할 곳이 없어서 친정어머니한테 서러운 마음을 몇 번 쏟아냈었거든요. 친정부모님은 그저 사위 성격이 묻어나고 과묵한 줄로만 아셨다며 이래저래 많이 속상해하셨어요. 아무튼 그렇게 떠난 여행에서 정말 모처럼 즐겁게 시간을 보내고 있는데 남편한테서 전화가 오대요. 남편이 저더러 애 데리고 어디 갔냐길래 친정부모님하고 부산이라고 했습니다. 내 생일 축하하러 왔다고요. 그러니까 이번에도 그제서야 잠깐 당황한 듯 하더니 알겠다고 재밌게 놀고 오라대요. 이후로도 주말만 되면 저는 애를 데리고 산으로 들로 열심히 놀러 다녔어요. 남편하고는 상의는 고사하고 어디 간다 소리도 안 했습니다. 그러다 남편이 열두 시고 한 시고 있는 대로 늦잠 자고 일어나면 집은 텅 비어있는 거지요. 그러면 그제서야 전화를 해왔는데 솔직히 일부러 안 받은 적이 많아요. 애 보느라 바쁘고 정신없는 것도 사실이었지만 그냥 남편 목소리도 듣기가 싫었거든요. 그리고 놀러가서 애하고 찍은 사진도 남편한테 하나도 안 보여줬어요. 예전 같으면 동영상도 보내주고 이건 뭐하다 찍었고 저건 이거하다 찍었고 설명도 해줬을 텐데 그런 것도 일절 안 했습니다. 전에 몇 번씩이나 비슷한 사진을 뭐하러 그렇게 찍냐면서 귀찮은 티를 팍팍 낸 적이 있었거든요. 솔직히 부모 입장에서 애가 하루가 다르게 크는데 비슷한 사진이 어디 있나요? 그런데 아빠라는 사람이 말을 그렇게 하니 제가 얼마나 마음이 상했겠어요. 그래서 더는 안 보여줬던 것도 있어요. 남편 말대로면 뭐 일 년에 한두 장 정도 보면 충분하겠다 싶었지요.
그러다 지난달 초 남편 생일이었어요. 남편이 제 생일을 챙겨주긴커녕 기억도 못했는데 저라고 뭘 챙겨주고 싶었겠어요? 저도 미역국도 안 끓였고 그냥 계란국에 햄 굽고 김치 꺼내서 밥 줬습니다. 그랬더니 남편이 웬일로 저녁은 나가서 먹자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러던지 하고 심드렁하게 대꾸했어요. 그런데 남편이 저더러 별로 안 좋아하네 그러는 거예요. 어이가 없어서 자기가 외식하자고 하면 제가 산책 가는 강아지 마냥 신나서 꼬리라도 흔들 줄 알았나 봐요. 게다가 혹시나가 역시나라더니 저녁 시간이 다 되었는데도 남편은 외식에 대해서 가타부타 말이 없었어요. 그래서 제가 밥 어떡할 거냐고 하니까 저더러 어디 갈지 생각해보라나요. 그 소리를 듣는데 얼마나 짜증이 나던지 나는 아무 생각도 없다고 안 가도 그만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결국 라면 끓여 먹었네요. 그리고 결국 남편 생일로부터 며칠 지나서 남편과 제가 제대로 한판하게 되었어요. 그날은 날씨도 너무 좋았고 여기저기서 벚꽃 축제도 열렸거든요. 친정 부모님이 우리도 갔다 올까 하시길래 좋다고 했습니다. 그렇지 않아도 애랑 둘이 꽃놀이 갈 생각을 하면 가긴 가야겠는데 싶으면서도 엄두가 안 나던 차였거든요. 그렇게 즐거운 하루를 보내고 집에 들어오니 저녁 여덟 시였어요. 현관에 들어서는데 남편이 불 꺼진 거실에서 혼자 소파에 앉아 제가 들어오는 현관만 노려보고 있더라고요. 제가 너무 놀라서 미쳤냐고, 왜 거기 그러고 있냐고 한마디 했네요. 그랬더니 저더러 한다는 소리가 애 데리고 주말마다 놀러나 다니고 제 팔자가 참 부럽답니다. 그 말을 듣는데 순간 속에서 화가 치솟아 오르더라고요. 애랑 다니는 게 솔직히 매일같이 즐겁고 신나서 다니는 건 아니잖아요. 하지만 엄마니까 애한테 하나라도 더 보여주고 알려주고 싶은 마음으로 힘들어도 참아가면서 움직이는 건데 차라리 같이 못 가서 미안하다, 애한테 신경 써줘서 고맙다고나 하지. 하지만 남편이 하는 막말은 그게 다가 아니었습니다. 저더러 자기가 돈만 벌어다주는 에이티엠으로 보이냐, 자기가 호구냐 그러더니 기분이 너무 더럽다나요. 어이가 없었지만 그런 남편에게 저는 눈 하나 깜짝 안 하고 돈은 당신만 버냐고, 나도 당신만큼 번다고 그깟 생활비 몇 푼 주는 걸로 유세 떨지 말라고 했어요. 그랬더니 자기도 가정이 어떻게 돌아가는지는 알아야 할 거 아니냐 어쩌냐 하길래 하고 싶은 말이 뭐냐고, 예전처럼 하나부터 열까지 내가 다 계획 세우고 당신은 무슨 귀빈 모셔가듯이 자리만 빛내주세요. 그렇게 해달라는 거냐고, 그런 거면 꿈 깨라 했지요. 그리고는 전에 서로 간섭하지 말고 살자는 건 당신 아니었냐, 그런데 왜 이제 와서 말을 바꾸냐 했습니다. 그랬더니 남편이 황당해서 정말이지 제 앞에서 울더라니까요.
남편이랑 사는 동안 몇 번이고 울고 싶었던 건 저였는데 자기는 겨우 몇 달 그것도 제가 자기를 힘들게 한 것도 아니고 자기가 바라는 대로 그냥 내버려둬 줬더니 정말 웃기지도 않더라고요. 그래서 울던지 말던지 내버려두고 애 데리고 안방에서 잤어요. 자기가 울면 상황이 얼마나 달라질 줄 알았나 생각하니까 화가 더 나기도 했었고요. 그런데 이튿날 어이없게도 남편이 또 어머님을 불렀더군요. 남편이 어머님한테 뭘 어떻게 설명한 건지 어머님이 화가 단단히 나셔서 저희 집에 오셨습니다. 그리고는 저더러 얘기 좀 하자 하시더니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어떻게 남편을 울리냐면서 다짜고짜 남편한테 가서 사과하라고 하시는 거예요. 저도 이번엔 그냥 넘어갈 수가 없어서 사과 못한다고 했어요. 지금도 남편이 스스로 노력을 해서 상황을 바꾸려고 해야 하는데 어머님 부른 것 좀 보라고. 이게 정상이냐고요. 그리고도 저는 도무지 끓어오르는 화를 참을 수가 없었고 그래서 남편이 있던 작은 방으로 향했습니다. 제가 방문을 여니 남편이 기다렸다는 듯 할 말 있으면 해봐 하는데 그 눈빛이 아주 의기양양하대요. 아마 어머님까지 오셨으니 제가 숙이고 들어올 거라 확신하고 있던 게지요. 하지만 저는 그런 남편의 면전에다 대고 이혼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아무리 생각해도 더는 당신이 나아질 것 같지 않다고, 더 이상 내 소중한 인생을 당신 같은 사람이랑 낭비하고 싶지 않다 했지요. 그리고는 그 길로 어머님이 뭐라고 하시는데 그냥 어머님한테도 건성으로 인사만 하고 애 데리고 나왔어요. 친정 부모님한테 이혼하자고 했다고 소식을 전하니 두 분 다 잠깐 말이 없으시대요. 하지만 이내 잘했다고 하셨습니다. 그러면서 어디 다른 데로 가지 말고 친정으로 오라길래 친정으로 갔어요. 그리고 남편도 많이 놀랐는지 얼마 지나지 않아 저희 친정으로 절 보러 왔더라고요. 진심으로 사과하러 왔다면서 기회를 한 번만 더 달라고. 제가 그 정도로 상처받은 줄 몰랐답니다. 그런데 그런 남편의 사과를 참으로 오랫동안 기다려왔었는데 말이지요. 막상 남편이 사과를 해오니 너무 늦었다는 생각이 들대요. 솔직히 한번 봐줬다가 세월은 세월대로 가고 저만 또 개고생하고 그러면 어떡하나 싶기도 했고 그래서 남편한테 그냥 돌아가 달라고 했어요. 그리고 결국 저는 결심한 대로 이혼을 하기로 마음을 굳혔습니다. 절대로 이혼 못한다고 버티는 남편 때문에 지난 주말에 변호사 만나서 이야기하고 왔어요. 가정과 아이 육아에 성실하지 못한 것도 충분히 이혼 사유가 된다는 변호사의 말이 어째선지 많은 위로가 되대요. 어머님은 남편이 제가 돌아오기만을 기다리며 현관문도 안 잠그고 집에 혼자 있다며 저더러 제발 마음 고쳐먹고 한번 찾아가 보라고 전화를 해오셨습니다. 그리고 아이러니하게도 그런 어머님의 전화를 받으며 정말 사람은 안 바뀐다는 걸 다시 한번 깨닫게 되었어요.
이혼의 앞에서도 자기가 어떻게 방법을 생각해낼 성의가 없다니 역시 이혼하길 잘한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 이제 좋은 데도 많이 다니고 맛있는 것도 많이 먹고 아이와 함께 많은 경험으로 잊지 못할 추억을 만들어가며 살 생각입니다.